상상해 보세요. 평범한 아침에 눈을 떴습니다. 창밖에서는 늘 듣던 도시의 소음이 들리고 컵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커피가 있죠. 뉴스를 켰는데 세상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습니다. 화면에는 흔한 정치 뉴스나 경제 전망이 뜨는 게 아닙니다. 화면에 모든 것을 완전히 바꿔버릴 헤드라인이 뜹니다. CERN 과학자들이 우주를 창조한 최고지성의 존재를 공식적으로 확인했다. 이건 농담이 아닙니다. 이론도 아니죠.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그 다음은요? 그 순간 당신은 무엇을 느낄까요? 기쁨? 두려움? 혼란? 이번 영상에서는 역사상 가장 거대한 사고 실험을 해볼 겁니다. 과학과 종교가 하나의 반박할 수 없는 진리로 합쳐진다면 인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아볼게요. 약속컨대 이 영상을 본 후 세상에 대한 여러분의 시각은 결코 예전 같지 않을 겁니다. 동의하든 안 하든 분명 생각할 거리가 많을 테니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 사건이 과연 인류의 재앙이 될지 아니면 위대한 승리가 될지 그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 잠시 시간을 되돌려 봅시다. 수세기 동안 과학과 종교는 복잡한 관계 속에서 함께 존재해 왔습니다. 갈릴레이의 경우처럼 때로는 서로 대립하기도 했고, 때로는 과학이 어떻게를, 종교가 왜를 답한다고 말하며 공통점을 찾으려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수십억 명의 사람들에게 신앙은 개인의 선택이자 양심과 전통의 문제였습니다. 반면 수백만 명의 무신론자와 불가지론자들에게는 증거의 부재가 그들의 세계관의 핵심이었죠. 우리의 모든 문명, 우리의 법, 우리의 도덕, 우리의 예술, 이 모든 것이 믿음과 불신에 깨지기 쉬운 균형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균형이 무너져 내립니다. 신의 존재 증명은 단순한 새로운 발견이 아닙니다. 이것은 수천 년간의 인류 역사, 철학, 그리고 논쟁을 초기화시키는 사건입니다. 낡은 시대의 종말이자 완전히 미지의 무언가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죠. 마침내 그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는 과연 어떤 첫 반응을 보일까요? 상상해 보세요. 온 세상을 뒤흔들 정보의 폭발을. 소셜미디어는 접속 폭주로 마비되고 사람들은 일제히 거리로 쏟아져 나올 겁니다. 누군가는 이를 고대 예언의 성취라며 노래하고 서로를 얼싸안을 테죠. 또 다른 이들은 세상의 종말을 예감하며 패닉에 빠져 식료품을 사재기할 겁니다.
전 세계 모든 TV 채널에서는 물리학자, 신학자, 철학자, 정치인들이 출연해 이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을 어떻게든 설명하려 애쓰는 긴급 생방송이 이어질 겁니다. 처음 며칠, 아니, 몇 주간은 온 세상이 마비될 겁니다. 경제활동은 멈춰 설 테고 그 누구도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할 겁니다. 이것은 80억 인류의 의식을 한순간에 뒤흔들 절대적인 충격이 될 것입니다. 이 상황을 좀 더 생생하게 그려보자면 이런 이미지들이 떠오릅니다. 화면 앞에 얼어붙은 차에 서 있는 인파로 가득 찬 타임스퀘어, 교황이 긴급 담화를 준비하는 바티칸, 그리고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비정상적인 신호 그래프를 가리키는 과학자들이 있는 연구실의 모습이 교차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들은 대체 무엇을 증명한 걸까요? 어떤 종류의 증거일 수 있을까요? 이는 발견 자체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어쩌면 천체 물리학자들이 우주 배경 복사에서 창조주의 서명으로 볼 수 있는 아주 복잡한 코드를 발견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양자 물리학에서 창조의 행위를 설명하고 지적 근원을 암시하는 방정식을 찾아냈을 수도 있겠죠. 혹은 다른 우주에서 온 직접적인 신호, 즉 메시지라면 어떨까요? 증거의 형태가 모든 것을 결정할 것입니다. 추상적인 최초의 지성이나 비인격적인 우주 건축가의 존재를 확인하는 것과 "안녕, 내 아이들아" 라는 말로 시작하는 직접적인 메시지를 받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에 따라 인류에게 계몽의 시대가 올지 아니면 전면적인 통제의 시대가 올지가 결정될 것입니다. 이 소식이 개인적인 비극이 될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무신론은 어떻게 될까요? 수세기 동안 무신론자들은 합리주의와 증거의 부재를 바탕으로 자신들의 입장을 구축해 왔습니다. 이제 그들의 핵심 주장은 무너졌습니다. 무신론은 순식간에 비합리적인 것이 될까요? 불신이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것과 같게 취급될까요? 아마도 새로운 형태의 회의론이 등장할 것입니다. 네, 창조주는 존재하지만 그것이 그가 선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또는 이것은 신이 아니라 우리가 착각하여 신으로 여겼던 더 발전된 문명일 뿐이다 와 같은 식이죠. 하지만 리처드 도킨스의 고전적인 무신론은 아마도 종말을 맞이할 것입니다.
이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엄청난 심리적 타격이 될 것이며, 그들의 세계관은 산산조각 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뜨릴 수 있는 한 가지 통념은 모든 무신론자가 즉시 신앙을 갖게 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새로운 질서에 대한 주요 비판자이자 반대 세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주요 종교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언뜻 보면 그들에게는 엄청난 승리의 날처럼 보일 겁니다. 기독교인, 이슬람교인, 유대교인 할 것 없이 모두 "우리가 맞다고 했잖아요" 라고 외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곧바로 다음과 같은 질문이 제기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어떤 신이 증명된 것일까요? 만약 과학적 증거가 기독교 교리에 부합하는 창조주를 지목한다면 15억 명의 이슬람 교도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니면 그 반대의 상황이라면요. 이 순간은 인류를 통합하는 계기가 되기는커녕 역사상 가장 피비린내 나는 종교전쟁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각 종파는 이 과학적 발견을 자신들의 것으로 전유하려 들 것이며, 자신들의 경전이 새로운 현실을 가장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음을 증명하려 할 것입니다. 모두가 형제가 되는 보편적 화합 대신 우리는 전 지구적 신학적 갈등에 직면할 위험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만약 어떤 종교의 믿음이 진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진다면 그 운명은 어떠할지 상상해 봅시다. 만약 신의 존재가 명확히 증명되었는데 그 신의 모습이 현재 어떤 종교에서도 묘사하는 것과 전혀 다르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우주가 사실은 거대한 시뮬레이션이고 신은 그 설계자 혹은 프로그래머라는 사실이 드러난다면요. 아니면 다신교처럼 창조주가 여럿이었다는 것이 밝혀진다면요. 유일신 사상에 기반을 둔 모든 아브라함계 종교들에게는 분명한 재앙이 될 것입니다. 그들의 성스러운 경전들은 신의 계시가 아닌 얼추 맞았지만 결정적으로 틀린 어설픈 예언이나 가설 정도로 순식간에 전락하게 될 겁니다. 이는 신도들의 대규모 이탈을 초래하고 수세기 동안 막대한 권력과 영향력을 행사해온 종교기관들의 붕괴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들은 급진적인 개혁과 적응을 택하거나 아니면 완전한 소멸에 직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과학 자체를 한번 살펴보죠. 이것이 과연 과학의 종말이 될까요?
과학은 항상 물질 세계를 탐구해왔지만 이제는 형이상학적인 영역으로 침범하고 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이 결과를 인정하기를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오류나 조작이라고 주장하면서요. 하지만 만약 증거가 반박 불가능하다면 과학은 변화해야만 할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는 새로운 학문 분야의 탄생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장비를 사용하여 신의 특성, 법칙, 의도를 탐구하려 할 실험신학 같은 것이죠. 혹은 접촉을 시도하는 신성공학이 될 수도 있겠죠. 이것은 지식의 엄청난 도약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위험도 있습니다. 과학이 새로운 과학적 근거를 둔 종교의 하녀가 되어 객관성과 비판적 사고를 잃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세계 정치에 미칠 파장은 그야말로 지각 변동 수준일 것입니다. 만약 신이 존재한다면 그의 의지는 곧 최고의 법이 될 것입니다. 국민 주권에 기반을 둔 세속 국가들은 정당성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정치체제, 즉 신정 국가들의 등장을 상상해 보세요. 이들은 고대 경전이 아니라 신성한 데이터의 직접적인 분석에 기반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데이터를 누가 해석하게 될까요? 새로운 사제과학자 계급일까요? 아니면 인공지능일까요? 이 해석에 대한 통제권을 얻는 자가 곧 전 세계에 대한 절대적인 권력을 손에 넣게 될 것입니다. 이는 전 지구적 신정국가의 탄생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더욱 현실적으로는 신의 이름으로 말할 권리를 두고 벌어질 새로운 세계대전으로 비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은 어떻게 될까요? 세계 경제는 어떤 변화를 맞이할까요? 한편으로는 경제 시스템의 붕괴가 올 수도 있습니다. 영생과 천국이 존재한다는 것이 증명된다면 이 땅에서 부를 축적할 이유가 있을까요? 물질적 부의 가치는 급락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더 나은 내세의 자리를 쟁취하기 위해 직장을 대거 그만두고 영적인 수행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반면 완전히 새로운 시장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보장된 구원이나 영혼 최적화를 판매하는 기업들이 등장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지옥행을 막아주는 보험 상품도 생겨날 겁니다. 경제는 사라지지 않고 그저 형이상학적인 것으로 변모할 겁니다. 상상해 보세요. 다우존스 지수가 0으로 곤두박질치는 그래프 옆에 갓코인, 당신의 영혼을 위한 투자라는 광고가 붙어있는 모습을요. 이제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쳐봅시다. 우리가 발견한 신이 우리가 기대했던 존재가 전혀 아니라면 어떨까요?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가 아니라 우주의 태엽을 감아놓고는 잊어버린 차갑고 무관심한 시계공이라면요. 아니면 더 나쁘게는 영지주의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를 그저 장난감이나 에너지원으로 여기는 사악한 데미우르고스라면요. 인류가 미친 폭군이 만든 우주 감옥에 갇혀 살고 있다는 과학적 증거를 얻게 된다면 그 공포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발견은 위로가 아니라 우주적인 절망을 가져올 것입니다. 선과 정의를 추구해온 우리의 모든 문화는 무의미해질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 중 가장 암울한 결말이 될 것입니다. 도덕과 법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만약 신의 뜻이 명확하게 드러난다면 그의 계명은 단순히 도덕적 선택이 아니라 중력처럼 물리적인 법칙이 될 것입니다. 전 세계의 형법은 신성한 지침에 따라 완전히 새로 작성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만약 그 지침들이 우리 기준에서 잔인하게 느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신이 희생 제물이나 완전한 복종을 요구한다면요. 사회는 양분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창조주의 뜻이 아무리 끔찍할지라도 맹목적인 복종을 요구할 것이고, 또 다른 이들은 인간적인 가치를 옹호하며 하늘의 폭군에 맞서 반란을 일으킬 겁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와 복종 사이의 최종적인 선택이 될 겁니다. 인류의 영원한 질문 중 하나는 바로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입니다. 만약 신의 존재가 증명된다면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얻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답은 창조주의 뜻을 따르고 더 나은 세상, 즉 낙원에 이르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는 실존적 공허함으로 고통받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안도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것이 우리에게서 소중한 무언가를 앗아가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삶은 유한하기에 더욱 소중하며 그 의미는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만약 삶의 의미가 외부에서 주어진다면 우리는 정해진 각본 속에서 움직이는 단순한 연기자에 불과하게 되는 것은 아닐까요? 어쩌면 최종 목적지를 미리 아는 것이 그 과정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과정 자체를 위해 창조하고 탐구하며 사랑하는 것을 멈추고 모든 것을 오직 최종 시험에서의 평가만을 위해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신학자들은 수세기 동안 악의 문제를 놓고 고심해 왔습니다. 신이 전능하고 지극히 선하다면 이 세상에 왜 그렇게 많은 고통과 질병, 그리고 불의가 존재할까요?
신의 존재가 과학적으로 증명된다면 이 질문은 더 이상 순전히 철학적인 물음이 아니라 지극히 현실적인 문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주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동시에 우리 주변의 고통 속에서도 그의 겉보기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듯한 모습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첫째, 신은 지극히 선하지 않아 우리의 고통에 무관심하거나, 둘째, 고통 자체가 그의 계획의 일부이자 일종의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결론 모두 끔찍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고통 속에서 홀로 남겨진다는 의미이고, 두 번째는 우리의 고통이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계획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 어떤 경우라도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어려울 것입니다. 권력과 정보의 공백이 생기면 그 자리를 노리는 사칭자들이 곧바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신의 존재가 증명되는 순간 전 세계적으로 수천 명의 새로운 예언자, 메시아, 그리고 구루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들 각자는 자신이 창조주와 직접 소통하는 채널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진정한 뜻을 안다고 주장할 것입니다. 무해한 것부터 극도로 파괴적인 것까지 수많은 새로운 사이비 종교 집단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충격과 혼란에 빠진 사람들은 이러한 조작자들의 쉬운 먹잇감이 될 것입니다. 이는 거대한 영적 사기의 시대가 열리게 됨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예언자와 거짓 예언자를 구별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질 것이며, 이는 사회에 더욱 큰 혼란과 분열을 초래할 것입니다. 이러한 발견은 예술과 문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한편으로는 새로운 르네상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견에 영감을 받은 예술가, 음악가, 작가들은 종교적 주제를 다루는 천재적인 작품들을 창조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대성당은 더욱 웅장해지고 음악은 더욱 숭고해지겠죠. 하지만 정반대의 효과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 신이 무관심하거나 잔인하다는 사실이 밝혀진다면 이는 가장 암울하고 허무주의적인 예술을 낳을 수 있습니다. 절망으로 가득 찬 그림들, 우주적 공포를 표현하는 음악처럼 말이죠. 문화는 새롭고 두려운 현실을 비추는 거울이 될 것입니다. 아니면 어쩌면 창조 자체가 소멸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최고의 창조물이 세상에 드러났는데 굳이 무엇인가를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거시적인 관점에서 벗어나 이제 개인적인 차원으로 시선을 돌려봅시다. 이 발견이 각 개인의 정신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수많은 사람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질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이들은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될 것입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불안감과 우울증 수준을 크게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지독한 실존적 위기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끊임없이 감시당하고 자신의 모든 행동이 평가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견딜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자유의지를 잃고 자신이 꼭두각시처럼 느껴진다면 아무리 강인한 정신이라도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상 가장 행복한 세대이자 동시에 가장 불행한 세대를 맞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평범한 일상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월요일 아침은 또 어떻고요? 여전히 출근길 교통 체증 속에 갇혀 있을까요? 이제는 직장이 예전과 같은 의미를 갖지 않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자녀들은 어떻게 키울 건가요? 과학을 가르칠까요? 아니면 새롭고 과학적으로 증명된 교리만을 가르칠까요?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변할까요? 저녁 식탁에서의 정치 논쟁은 이제 창조주의 뜻에 대한 올바른 해석을 놓고 벌이는 논쟁으로 바뀔 겁니다. 가장 평범한 일상의 선택들, 음식, 옷, 그리고 여가 활동을 고르는 일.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지식의 렌즈를 통해 재고될 수 있습니다. 장을 보는 단순한 행위마저도 도덕적 시험대가 될 수 있습니다. 삶은 더 단순하고 명확해지거나 아니면 견딜 수 없을 만큼 복잡해질 것입니다. 또 다른 섬뜩한 시나리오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했고 그분이 계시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분은 침묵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고 기도하며 온갖 실험을 해보지만 돌아오는 것은 오직 깊은 침묵뿐입니다. 이는 어쩌면 악한 신을 마주하는 것보다 훨씬 더 두려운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자신들의 아버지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어떤 알 수 없는 이유로 그 아버지에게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인류의 고통을 상상해 보십시오. 왜 그분은 침묵하고 계실까요? 우리가 그분을 실망시킨 걸까요? 아니면 그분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신 걸까요? 이러한 의문들은 끝없는 추측과 깊은 편집증을 낳을 것입니다.
이 신성한 침묵은 우리를 산채로 짓누르는 듯한 압도적인 고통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마치 어두운 방에 홀로 갇힌 아이들 같을 겁니다. 문 밖에 부모가 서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 부모는 끝내 들어오지 않고 아무런 대답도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과 말이죠. 과학기술 발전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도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체입니다. 인류는 주요 질문들에 대한 답을 얻고 나면 발전에 대한 동기를 잃을 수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천국이 우리를 기다린다면 굳이 별까지 날아갈 필요가 있을까요? 영생이 이미 보장되어 있다면 노화 방지약을 찾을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스스로 세상을 탐구하는 것을 멈추고 영원히 기도하며 지시를 기다리는 문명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길은 그 반대로 전례 없는 도약입니다. 창조주가 우주를 설계한 법칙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그 법칙들을 다스리는 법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스스로 우주를 창조하는 법을 배우게 될지도 모릅니다. 결국 진보는 영원히 멈추거나 혹은 신의 경지에 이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외계인 문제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우리의 발견은 SETI 프로그램과 외계 생명체 탐사에 필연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만약 우리가 지적인 존재를 발견한다면 새로운 신학적 질문이 제기될 겁니다. 과연 그들도 같은 신의 자녀일까요? 그들에게도 그들만의 예언자와 성스러운 경전이 존재할까요? 아니면 아예 신의 형상과 모습대로 창조되지 않은 존재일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인류의 선민 사상으로 이어지거나 심지어 우주적 인종차별주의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오히려 신이 수많은 세계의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종교는 보편적 진리에 대한 수많은 지역적 해석 중 하나일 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수도 있습니다. 외계인과의 첫 접촉은 단순히 과학소설 속 이야기가 아니라 은하계적 규모의 거대한 신학적 논쟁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고통스러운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만약 신이 존재하고 그가 우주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면 과연 우리에게 자유로운 선택의 여지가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그저 미리 정해진 각본에 따라 연기하는 배우에 불과할까요? 만약 우리의 모든 행동이 이미 결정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다면 이는 우리 문명의 근간을 뒤흔들 것입니다.
죄책감, 책임, 정의와 같은 개념들은 모든 의미를 잃게 될 것입니다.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만약 그렇게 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었다면 그를 심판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법률 체계, 모든 윤리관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인간은 더 이상 자신의 운명의 주인이기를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마도 우리가 진실을 알게 되는 대가로 치러야 할 가장 값비싼 대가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결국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될까요? 보시다시피 신의 존재가 과학적으로 증명된다고 해서 모든 의문이 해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훨씬 더 복잡하고 두려운 무수한 새로운 질문들의 시작이 될 겁니다. 명확하고 질서정연한 세상 대신 우리는 혼돈과 전쟁, 그리고 전체주의적 통제로 가득 찬 세상을 맞이할 위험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발견은 우리에게 위안을 주기보다는 인류에게 가장 큰 시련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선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것이 존재하는가에 대해 다시 정의하도록 강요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세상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바로 이 지식과 믿음 사이에 깨지기 쉬운 균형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확정적인 답을 가지지 않은 채 스스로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 바로 그 안에 말이죠. 저와 함께 이 사고 실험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깊은 생각을 안겨주었다면 꼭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서 다음 심오한 주제들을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여러분께 던질 마지막 질문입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만약 이런 소식이 전해진다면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것은 무엇일까요?